여러분 어떤 노트 어플을 쓰고 계세요? 지금 세어보면 손가락 다섯 개를 넘어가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기록량이 늘어날수록 써둔 걸 찾기 쉽지 않죠? 이 모든 어플을 대체할 수 있는 단 하나의 노트 어플이 있습니다. 저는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모두 남겨야 직성이 풀리는 기록광이라서 매일 열 개도 훌쩍 넘는 메모를 남기고 있습니다. 그런 제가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서 이 년째 정착 중인 이 노트 어플. 저처럼 기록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의 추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추천할 노트 어플은 이미 일잘러들, 기록광들 사이에서는 필수템으로 자리 잡은 앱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노트 어플계의 끝판왕, 기록 인생의 판도를 바꿀 혁명템, 바로 노션입니다. 그런데 이 노션, 제대로 쓰고 있는 분은 정말 잘 없습니다. 귀찮다고 생각해서 미뤄두고 대충 메모장 정도로만 쓰고 계신 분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노션을 제대로 쓸 줄 알게 되면 어떨까요? 제 변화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한마디로 말해 원래 쓰고 있던 모든 노트 어플들 다 지워버리고 딱 이 하나의 어플에만 기록을 몰아둘 수 있게 됐습니다. 기록하고 찾는 과정이 획기적으로 쉽고 빨라진 거죠. 또 이걸 통해 나만의 기록 시스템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일 년간의 경험을 통해 알게 된 이 소중한 인사이트 바로 알려드릴게요. 왜 하필 노션이어야 할까요? 첫 번째, 비용과 관리의 부담이 사라집니다. 노션은 유료 결제 없이도 거의 모든 기능을 쓸 수 있고 클라우드 기반의 서비스라 별도의 백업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무료인데 저장 공간까지 무제한이라 데이터 용량 압박에서도 완전히 해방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모든 기록의 허브로 쓸 수 있게 됩니다. 컴퓨터에 앉아서 키보드로 쓰는 게 편한 기록이 있고 이동 중에 툭툭 핸드폰으로 남겨둬야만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록 방법의 한계는 서로 연동이 안 된다는 겁니다. 노션을 쓰면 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멀티 디바이스를 지원하기 때문에 스마트폰, 태블릿, 피씨 어디에서 접속하든 항상 최신 상태가 유지됩니다. 갤럭시 따로, 아이패드 따로 노트 앱을 쓰셨던 분들께는 특히 희소식일 겁니다. 폰으로 사진을 올려두고 피씨에서 수정하는 일이 중간 단계 없이 바로 가능해집니다. 세 번째, 원하는 모든 기록을 쓸 수 있게 됩니다. 노션을 잘 쓸 수 있게 되면 그 어떤 잡다한 기록도 할 수 있게 됩니다. 기존에 쓰던 노트 어플의 폴더 개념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노션에서는 하나하나의 페이지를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나만의 어플, 나만의 데이터베이스, 나만의 템플릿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노션을 쓸 수 있을까요? 제가 직접 경험해본 노션 잘 쓰는 방법 세 가지를 공개합니다. 첫째, 남이 잘 만든 템플릿을 복제해서 쓴다. 가장 쉽고 솔깃한 방법일 겁니다. 노션에는 생각보다 많은 무료 템플릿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마켓플레이스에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템플릿을 검색한 후 복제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검색, 복제, 기록, 이 모든 과정이 전부 무료로 제공됩니다. 둘째, 만들어진 템플릿을 분해하고 조립해서 나만의 템플릿으로 업그레이드한다. 이 방법을 쓰면 누구나 템플릿 개발자가 될 수 있습니다.
무료 템플릿을 복제한 후에 하나하나 뜯어보고 내 입맛대로 바꾸면서 내 전용 노트 어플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쓰게 될 경우 단순히 잘 만든 템플릿을 쓰는 걸 넘어서서 나만의 기록 시스템, 나만의 어플, 한 페이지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셋째, 잘 아는 사람에게 노션 사용법을 배운다. 여기서 잘 아는 사람이란 지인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미 노션을 잘 쓰고 있는 고수들은 유튜브 영상과 노션 책을 통해 사용법을 전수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필요한 정보를 전해주는 채널을 찾아 내 노션 선생님으로 써먹으세요. 저처럼 노션의 많은 시간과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자신만의 꿀팁을 전하는 사람을 찾아 구독해보세요. 영상을 하나하나 따라하다 보면 분명 여러분의 노션 스페이스에 큰 변화가 생길 겁니다. 약 일 년 반의 시행착오 결과 노션은 제 기록 인생에 엄청난 터닝 포인트가 되어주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한계도 있습니다. 노션을 배우는 데 시간과 노력이 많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잘 쓰던 노트 어플들 굳이 삭제 안 하고 계속 쓰는 게 편하겠다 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핵심 방법으로 노션을 배운다면 여러분은 훨씬 더 빠르고 쉽고 명쾌하게 기록을 잘하는 사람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인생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는 기록 시스템 만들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댓글로 어떤 노트 어플을 버리고 나만의 어플로 업그레이드해보고 싶은지 공유해주세요. 저는 모든 댓글을 읽고 답하고 있습니다. 이후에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